안녕하세요, 참낚입니다. 오늘 또 농어찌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. 야, 파도가 오늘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를 해변가 포인트로 한번 정해봤습니다. 오늘 사용할 로드 가벼운 원투대 고스트 템플러 오 다시 사이오 로드, 그리고 오천 번 엑스트라 하이 기어, 그리고 팔합사 이호입니다. 원줄 찌는 슈퍼농찌. 네, 그리고 채비는 이렇게 그냥 만들어 가지고 같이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위에 맨 위에 맨도래에 원줄을 바로 연결해 주면 되고요. 그리고 옆에 파이프 도래가 있습니다. 파이프 도래에 목줄 일 점 오 미터 사용했고요. 그리고 농어바늘 이십 호 이렇게 달아줬습니다. 자, 그러면 낚싯대를 펴가지고 농어 사냥을 한번 또 해볼까요? 싱검을 펼쳤습니다. 지렁이는 탐색차 두 마리만 먼저 달고 시작하겠습니다. 잡어가 없으면 세 마리, 네 마리씩 달도록 할게요. 가보겠습니다. 캐스팅! 시원하게 날아가네요. 농어 찌낚시가 던지는 맛은 일품 아닙니까? 네, 몇 번 던져보니 여기는 고기가 안 붙었습니다. 다른 곳으로 이동! 자, 포인트 도착! 오늘 상당히 파도가 좋습니다. 이런 날 농어가 잡혀야 되는데 못 잡으면 안 되는데. 자, 일단 가보자고요. 캐스팅! 자, 잡어는 현재 없습니다. 오, 왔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이야. 자, 물자 말자 바로 째버리네요. 깜짝 놀랐습니다.
자, 지금 오 목줄을 쓰고 있기 때문에, 예, 강제 집행이 조금 힘들고 천천히 힘 빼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, 자, 예쁜, 네, 육자 농어입니다. 한 육십 정도 되겠네요. 네, 농어입니다. 음, 자, 자, 냉큰 또 한번 가보자고요. 캐스팅. 오, 입질이 옵니다. 왔습니다. 자, 히. 천천히. 아, 사이즈가 고만고만합니다. 어우, 바늘 처리하네요. 바늘 처리할 때 텐션 꽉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아니면 털려버려요. 우와우. 자, 힘을 좀 빼주고요. 자, 또 왔습니다. 자, 예쁜 농어. 네, 한 육십 정도 되겠네요. 쌍둥이 농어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. 농어입니다. 아, 목줄 있는데 좀 쓸렸네요. 바늘을 다시 묶어 주겠습니다. 시간이 걸리더라도. 자, 고고! 캐스팅!
이렇게 파도가 좋으면 달리십시오. 농어는 파도 아닙니까? 자, 그리고 제가 갯바위에 들어온다고 원투대에서 예, 루어대로 바꾸고 왔습니다. 네, 두 마리 올라오고 큰 반응을 안 보이네요. 고기가 물면 입질이 어떻게 오나요? 하는 질문을 많이 주세요. 농어가 물면 그냥 찌가 바로 없어집니다. 네, 더 이상 고기가 물지는 않습니다. 오늘 잡은 고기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마리가 나왔고요. 아우, 한 마리는 바늘을 삼켰더니 네, 갔습니다. 그래도 네, 자연으로 돌려보내 주겠습니다. 으이차, 으이차. 한 마리는 팔팔하네요. 한 마리가 바늘을 삼켜가지고 죽어가지고 참 마음이 좀 안 좋습니다. 자, 퇴근 준비 끝! 로드 들고요. 자, 이제 밖으로 나갈까요? 낚시 포인트는 항상 네이버 참낚카페에 올려드립니다. 유튜브 댓글에 참낚카페 링크 남겨드리니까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. 아, 나가면서 문어 한 마리 없나? 제가 문어는 좋아하거든요. 예전에 문어 낚시도 많이 했는데, 여튼 예, 저는 다음에 또 좋은 포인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